대선 후보주에 대해서 아직도 너무 그 목매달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쪽은 참 정책적인 것은 괜찮다 그랬어요. 그러나 정책이라 해도 일단 당선 가능성이 높은 쪽의 정책이 조금 약발을 받는 거지, 그 외의 것은 영향가가 없는 것이고, 인맥 테마주는 결국에는 다 박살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 오늘 이제 그 두 명이 결정이 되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일단 김문수하고 그 다음에 한동훈하고 결국은 탄핵을 찬성했던 한동훈하고 그 다음에 전형적인 극우에 가까운 김문수 이렇게 당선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과반을 넘기는 힘들다. 김문수하고 한덕수는 사실 그 같은 칼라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윤석열계라고 딱 보면 되죠. 장관 출신이고 국민의 그 국무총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윤석열 계열이라고 보면 되는데, 결국은 단일화가 되든지 한덕수가 이제 5월 1일 날 출마를 하든지 이렇게 될 텐데, 김문수가 최종적으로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당심에 의해서 많이 결정되는 그런 흐름에 따라서 한동훈보다는 김문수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그 민간 쪽의 여론은 당연히 민심 같은 경우 한동훈이 조금 더 있을 수가 약간 더 있지만, 한덕수하고 통합을 했을 때는 그쪽도 김문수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김문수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재명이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일 때 김문수는 경기도지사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경기도지사 자리가 조금 더 높은 자리 아니겠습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이쪽에가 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나머지 안철수, 그 다음에 홍준표 테마는 다 맛이 갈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동훈 테마도 결국에는 무릎을 꿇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결국 이재명하고 김문수하고 붙는데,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압도적인 표차로 결국은 또 이길 가능성이 높다. 지금 여론이 그래요. 그렇게 이제 가는 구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다고 해서 그 전에 이제 뭐 30%도 안 되는 그런 득표율은 아니고, 37% 전후의 득표율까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겠습니다만은 50%의 이런 구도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 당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일단 판단해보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당선이 되는 쪽에 정책 테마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재명 테마도 인맥 테마는 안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그 한동훈 테마 이런 것들은 이제 올라오게 되면 까버리고, 김문수 테마는 조금 더 잠깐 더 움직이는 그런 형태는 잠깐 나오겠습니다만은 그마저도 이제 좀 최종 단일화 이 과반 투표가 실패하고 나중에 이제 김문수가 되든지 아니면 한덕수가 출마를 안 한다 그러면 무조건 김문수죠. 이렇게 이제 가는 구도. 그거 아니더라도 출마를 한다 해도 결국은 단일화를 분명히 하게 돼 있다. 그러면 김문수하고 장관 국회 국무총리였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래서 이렇게 될 거다. 이렇게 본다면 요 관련주 인맥 테마들 이런 것들이 또 반발 매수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얘기한 대로 그런 식의 어떤 매매 전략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준석은 여기에 통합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김문수 한동훈 요 라인에 끼어들어서 이렇게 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이제 출마하는 그런 강행을 할 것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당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재명도 인맥주는 안 되고 정책 테마 중심으로 그것도 이제 신생 테마는 괜찮은데 지금은 이제 지역 테마보다는 이제 전체적인 테마 이런 것을 봐야 되는데 따끈따끈한 새로 나온 것은 그전에 이제 탈플라스틱 이런 건 따끈따끈하니까 삼성물산에 엄청나게 해먹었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가 아니면은 반드시 지금 눌림목을 거쳐서 해먹는, 우리가 삼시세판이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움직였어. 그래 이제 이렇게 움직였다가 요런 자리에 매수 자리지. 다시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요런 자리가 다시 매수 자리죠. 요런 자리까지는 무난하게 바닥에서 스타팅해서 우리가 삼시세판은 딱 해먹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선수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건 개인들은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충분히 이제 쉰 다음에 그럴 때나 이제 매매하는 것이고, 요런 정도로 이제 구도를 잡아놓고 이제 잡아쳐야 됩니다. 아무 때나 이제 시도 때도 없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매매 전략을 잡아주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그 인맥 테마는 이재명 테마도 인맥 테마는 안 됩니다. 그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어쨌든 그 지금 국민의힘 요 경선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구도됩니다만은 결국에는 지금 방금 전에 보니까 평화홀딩스 이런 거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뭡니까 경남스틸 이런 거 빠지고 그러는데 그런 구도가 이제 나와 나중에는 이제 한동훈 또 그렇게 자빠질 것이고 김문수 테마도 결국에는 이제 점입하도록 이제 이렇게 갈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 테마도 이제 안 돼요. 그 인맥 테마는. 이런 것을 꼭 아시고 나중에 깡통 차지 말고 항상 그런 것은 이제 뜬구름 잡는 얘기 그런 게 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거듭해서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좋은 종목을, 정상적인 종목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려고 한다면 바로 오르고 채팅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면 돼요. 오르고 채팅앱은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것인데 24명의 업계 최고수 전문가, 재야 최고수 전문가들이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르고 채팅앱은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무료로 24명 주식 코인 전문가 다 있습니다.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다 제공해 버리니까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전문가 매수 매도가 다 찍어줘 버린다고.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하면 오르고 ATM스탁 전문가 채팅앱 나올 거라. 이걸 설치를 해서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한 다음에 로그인 하세요. 그리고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최고의 전문가들 무료방에 다 여러분들을 공짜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전문가들 2, 3일 지켜보면서 나하고 호흡이 잘 맞겠다, 코드가 잘 맞겠다, 이런 전문가들 이제 딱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따라 하시면서 수익을 챙겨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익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려면 오르고 채팅앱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르고 무료방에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업계에서는 가장 완전히 시장이 뒤집어졌죠. 이쪽에서. 왜냐하면 잘하는 전문가들이 딱 주식계 어벤져스들이 여기 딱 들어와 가지고 무료로 해버리니까 수익이 다른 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을 내버리니까 만족도 최상의 어플로 한 방에 올라선 겁니다. 그래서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